국민의힘이 지금까지 민주당을 상대할 때 너무 텐선비 같은 모습을 보였다.
네네.
승리가 중요한 거잖아요. 뭐 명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거나 총선에서 지면 끝나는 것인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희가 할 수 있어야 될 텐데 그런 면에서 국민의힘이 너무 약한 모습을 보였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동훈 장관한테 의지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네. 네.
그리고 또 그런 연장선에서 많은 분들이 불만을 갖고 있던 게 인요한 위원장이란 말이에요. 왜 도대체 인요한 위원장은 이준석 같은 애를 계속 품고 가려고 하냐.
네.
어?
아.
이준석한테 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냐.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의 답답한 심정이었는데 이번에 인요한 위원장이 아주 강력하게 이준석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.
네. 그러니까.
이준석은 도덕적으로 잘못됐다 라고 얘기하면서 부모한테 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 것 같다라고 했는데 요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그날 저녁에 이준석이 패륜이라고 했어요.
네. 음, 그렇죠, 그렇죠.
아니 그런데 애당초 이준석이가 인요한, 인요한 위원장이 이준석의 아버지 뻘 되는 사람 아닙니까? 나이로 봤었을 때.
뭐 거의 거의 그렇죠.
근데 그런 사람한테 인종차별적인 발언한 거 사과 안 했습니다.
네. 네.
그렇죠? 그리고 모욕을 줬던 것도 사과 안 했습니다.
맞아. 그렇죠.
지가 먼저 패륜을 저지른 거 아닌가요? 교수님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뭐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이- 처음에 이제 인요한 이분이 이준, 이준석에 대해서 잘 모르시 혹시 뭐 어설프게 아셨거나 어설프게 알았을 확률도 있는데 사실은 그런 저는 그런 거보다 이분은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준석을 잘 알았을 것이고 처음에 이제 손을 내미 손을 내밀어 보고 그 반응을 촉발시켜서 이준석은 역시 인간 말종이다.
네. 음, 음. 음. 음.
전 이런 거를 저는 유, 저는 유도했을 거라고 봅니다.
아, 큰 그림을.
아니 어차피 신당 차린다는 놈한테 아, 이준석아 이러면 이제 오겠습니까?
오. 음.
안 오지.
그쵸, 그쵸.
절대. 더구나 인간 말종이니까.
어.
그리고 거절하는 방식도 뜻은 뭐 감, 말씀은 감사 이렇게 안 하고 미스터 린튼 이런 식으로 예, 싸가지 없이 했잖아요.
어, 어, 어. 음. 그러니 얼마 싸가지 없습니까? 예.
그걸 이제 모습 보여줌으로써 이제 그 우리 국민들이 사실 근데 이준석은 도덕 버르장머리 없다는 이거는 뭐 너무너무 우리 국민들이 이미 우리 보수 지지자는 다 알고 있던 사실이기 때문에 뭐 새삼스럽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준석을 쫓아내기 위한 뭐 수순으로 그냥 뭐 다 그러니까 이준석을 안고는 총선을 치를 수 없다는 생각을 한 게 아닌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. 그렇죠. 음. 음. 음, 음. 그래서 지금 뭐 민주당 쪽에서도 최근까지 뭐 막말 뭐 이런 식의 논란이 있다 보니까 일단 인요한 위원장이 발언에 대해서는 따로 멘트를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논평이나 이런 게 안 나온 것 같은데.
여기서 이제 부모를 건드린 것 때문에 이제 패드립이라고 하는 이준석 말에 뭐 예.
그러니까요. 예. 아니 근데 교수님 그 패드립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 정치인의 입에서 나오기엔 너무 좀 값싼 단어 아닙니까?
네.
저는 그래서 패드립을 친다, 뭐라 뭐 패드립을 한다 뭐 이런 거 보면서 야 이것도 진짜 좀 수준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었는데.
음. 뭐 패륜 뭐. 근데 뭐 근데 근데 어쨌든 그 부모 얘기를 이제 부모 얘기를 한 거는 저도 뭐 적절한 것 같지는 적절한 것 같, 좀 아쉬워 그게.
예. 음, 좀 아쉽죠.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빌미를 줬, 빌미를 줬잖아요, 빌미를.
음, 음. 빌미가 될 수 있으니까. 음, 음.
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준석은 이준석은 있잖아요.
음, 음.
헬렌 켈러 스승이 누구지?
뭐 있다고 치죠.
그 설리번.
어씨, 아, 대단한데.
네.
설리번 선생이 이준석을 가르쳤어도 저는 이준석은 못 고친다고 못 고친다.
어, <laughs> 갱생이 안 됐다. <laughs>
<laughs> 아니 저런, 그러니까 사실 부모가 아무리 훌륭해도 그건 안 된다니까. 이 부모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부모 아쉽다는 거는 바로 그 대목, 그 대목입니다.
어.
그러니까 이준석 아버,
어. 그러니까 이 말이 사실 정확하게 들어보면은 부모가 잘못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부모를 욕하는 얘기가 아니라 아쉽다라고 하는, 그러니까 부모님 좀 안쓰럽다라는 약간 요런 맥락이라고 봐야죠.
네, 예. 근데 그게 그러니까 부모 잘못이 크다는 것도 뭐 사실 그러니까 뭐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죠.
음. 음.
그 맞지만 근데 그걸 또 이제 정치판에서 얘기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아쉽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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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다. 예.
조금 아쉽다.
지금까지 이준석이가 해왔던 패륜짓거리를 생각해 봤을 때 다 지금 뭐 정치권에서 보면 이준석의 뭡니까?
네.
그거 다 아버지, 어머니 뻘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?
네.
자기가 상대해왔던 게.
맞습니다. 네, 네.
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지금까지 찢소리도 안 했던 사람이, 사과 같은 것도 안 했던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부모라고 하는 그거에 대해 가지고 막 발광하고 있는 걸 보면은 일단 확실한 거는 많은 분들의 반응이 좀 아쉽긴 아쉽다.
그러니까. 그렇지. 네. 네.
인요한 위원장의 그 발언이 굳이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런 말 들어도 좀 싸다.
네. 네.
이런 얘기가 좀 압도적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, 그동안 이준석이 그 자기보다 이제 나이 훨씬 많은 뭐 이런 사람들, 심지어 대통령한테까지 했던 짓이 사실 패, 그게, 그게 진짜 폐륜이에요.
음. 음. 아, 그러니까요.
그게 사실 그런 짓을 막 저지른 사람이 자기한테 하는 폐륜은 괜찮, 뭐 폐, 폐륜은 좀 절대 안 된다.
음. 내로남불이죠, 그러니까. 음.
이거는 진짜 말도 안, 말도 안 되는 거고요.
아니, 그리고 얘는 도대체가 김기현 체제가 이 주에 끝난다는 얘기가 도대체 언제 끝납니까?
예. 이 주가 지나, 지난주, 어제 엊그제로 지났지 않습니까?
어, 두 번 지났어요, 벌써.
두 번 지났어. 아, 이준석.
시월 달에도 이 주에 끝난다라고 한번 얘기했었고, 시월 달에 그때 이제 재보궐선거 그때 저희 패배하고 난 다음에 이준석이 했던 예언이 있습니다.
네네.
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김기현 체제 이 주 내로 끝난다.
네네. 네.
두 번째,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로 폭락한다.
아, 그렇죠.
폭락했습니까, 여러분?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계속해가지고 삼 주 동안 올라가고 있고, 최근에 나왔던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율 격차 칠 퍼센트로 벌어진 상태이죠.
네네. 네, 맞습니다.
오히려 폭락하고 폭망한 거는 이준석입니다. 음.
맞습니다.
근데 뭐 매번 언론들이 보면은 뭐 이준석이가 막 대단한 예언자인 것처럼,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대선 기간 동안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지가 무슨 막 제갈량인 것처럼 사마의 같이 막 빙의해 가지고 나한테 비단 주머니 세 개가 있다.
네. 네.
그 뭐 안지 뭐 그 비단 주머니 뭐가 있었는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?
그러니까.
아무도 몰라요. 무슨 막 티셔츠 이상한 것만 입고 나와가지고 한 거.
아.
그게 무슨 놈의 비단 주머니인지.
첫 번째 주머니에서는 아마 그, 그 신문지 쪼가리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어. <laughs>
그러니까 그, 그 비단주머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도 나는 좀 뜨악했어요.
어. 어.
그러니까 그 이제 제갈 공명이 잘 쓰는 방법이고, 그러니까 거기는 자기는 무슨 신묘한 지략가인 것처럼 자기를 띄우는, 그러니까 너 내 말만 잘 들으면 너는 성공한다라는 그런, 그런 아주 오만한 정말 그런, 그런 거죠.
어. 어. 그러니까요. 어. 음. 오만방자한 진짜.
그 당시에 이준석이, 그 당시 이준석이 했던 것 중에 굉장히 나쁜, 이상하게 많은데 지금 이제 우리가 까먹어서 그렇지, 처음에 이런, 처음에 뭐 들어오, 들어오는 거 왜 나한테 안 알리고 들어왔냐부터 시비를 걸어가지고 이랬어요.
예. 시건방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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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온갖 것들 다 씌웠어.
대선 후보 모두 이날 모여라, 이날 뭐 하자.
그랬는데 대선 후보가 아무도 안 왔다고 이준석이 화를 낸 적이 있어요.
음.
근데 다 자기 선거운동하기 바쁜 와중에 이준석이 부르면 거길 가서 뭘 합니까?
그러니까.
왜 모이냐고. 자기 그냥 각자 가서 운동해야지.
음, 음. 음, 음.
근데 하여튼 이준석은 그런 인간이야. 다 자기, 자기 통제, 대선 후보들을 전부 자기 통제하에서 하려고.
음. 음.
그러니까 이걸 이용해 자기 떨라고 하는 거야. 이준석은 전부 다 그런 거야.
그, 그쵸. 어. 나르시시즘이죠. 딱 한마디로.
그게 실력이 없는 자의 특징이죠.
음.
실력 있는 자라면 한동훈 장관 봐.
음, 음.
자기 실력대로 쌓아서 이 자리까지 온 거잖아. 근데 이준석은 실력이 없으니까 그냥 예, 얘 내가 키웠어라고 하는 그런 애들이 되게 그보다 모자란 애들이 많아요, 사실은.
음. 계속 그렇게 어그로 끄는 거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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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제일 꼰대들이 많이 하는 말이거든요.
내가 우리 성 대표 내가 키웠잖아.
어, 내가 키웠어 이 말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면 남들이 어, 나를 뭐, 오 대단해 이렇게 하게 하겠습니까? 이런 너 구독자 얼마야 이렇게 나오지.
어. <laughs>
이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.
원래 그 가장 꼰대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아, 얘 내가 키웠어.
네.
이 말이 제일 그건데 그거를 놀랍게도 이준석이 아직도 삼십 대입니다.
그러니까 예, 예, 예,
물론 이제 사십, 사십 대라고 뭐 봐도 뭐 무방할 정도긴 하지만 삼십 대 맨날 질질 짜고 찌질이 같이 막 울고 이런 애가 윤석열 대통령을 마치 내가 키웠어라고 막 거들먹거렸던 그 꼬라지를 저희가 아휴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
예, 네. 그, 그, 아, 진짜 정말 화가 많이 나고 진짜 어, 그러니까 어제 저는 그래서 임영웅 콘서트, 콘서트 때 이제 벌어진 해프닝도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
네. 음, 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장소를 잡을 때 그러니까 뭐 임영웅 같은 뭐 조용필, 임영웅 이런 분이 뜬다.
음, 음. 음. 음.
그러면 거기는 피하는 게, 피하는 게 맞아. 왜냐하면 그 행사, 자기 행사 오는 사람이 피해를 보거든.
음, 음.
차 세울 데도 없다니까.
음, 음. 그렇죠.
근데 어떻게 여기다 잡는 것 자체도 되게 웃기, 되게 웃긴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그래도 잡았다면 그 이거밖에 없어. 그냥 자기 그때 지난번에 뭐 자기 뭐 주최했는데 아무도 안 왔잖아요. 그때 일곱 명 왔나?
음, 음.
그 그거를 만회하려고 인요한한테 꼽사리 낀 건데 이게 걸리니까 또 거품 물고 얘기하잖아요.
<laughs> 어. 어.
그러니까 이준석은 그,
그러니까요. 예. 찔렸으니까 거품 물고 얘기를 하지.
네.
아무, 아무것도 아니었으면 그런 거 뭐 신경이나 쓰겠습니까?
예, 시간이 다르다 그러는데 두 시, 여섯 시 얘기하는데 사실 이 저기 임영웅 팬들은요 그날 아침부터, 아침부터 와 있는, 와 있잖아.
어. 어. 아예 맞죠. 음. 음. 그리고 공연장이 오십 미터입니다.
이거는 말도 안 되지. 그러니까 아, 정말
떨어져 있는 거리가. 이거는 누가 보든지. 그리고 그 저기 그 이번에 콘서트의 현장 모습이 몇 개 공개가 됐었는데, 어, 주최 측 추산으로는 천육백 명이 왔대요.
예, 예, 네,
근데 이제 아, 언론들이 봤었을 때 한 천 명 정도 왔다라고 합니다.
예,
근데 그 천 명 가운데 제가 이제 사진을 유심히 보니까 이공삼공은 진짜 찾아보기 힘들더라고요.
아,
대부분 이제 노인분들이 많고, 제가 항상 그 강조하는 게 준딸.
아, 아,
준딸은 개딸과 똑같다. 개딸 같은 경우도 이십 대, 삼십 대 뭐 젊은 여성들이 중심이 돼서 뭐 세대 교체를 해서 이재명으로 막 이렇게 시대 전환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프레임이 있었는데 길거리에 개딸들 만나보면 다 오십 대, 육십 대 아닙니까?
예,
네, 이십 대, 삼십 대 없거든요.
아, 그러죠, 그러죠.
근데 이준석도 지금 딱 그 꼴인 거죠.
네, 아, 그러니까 말입니다.
네. 온라인에서나 그때 뭐 서명 받았다 그래서 막 삼만 명 가까이 됐다고 하고, 장제원 의원한테 우리는 구백이십 대 버스 동원해가지고 막 온라인에서 할 수 있다 했는데, 장제원 의원은 그때 몇 대였죠? 구십이 대 아니었습니까? 구십이 대였으면은 사천 명이 넘어요.
네네, 네네, 그렇죠.
그때 왔던 분들이 이준석의 네 배나 왔던 겁니다. 예.
근데 그, 그거에 대해서 뭐 장제원 의원이 야 이거 봐봐라 우리가 막 사천 명이 왔다가 막 여기저기 막 떠벌리고 다니지 않거든요. 어, 그 이준석과의 차이인 거죠.
그러니까. 그리고 이준석이 대구랑 인연이 진짜 있나요?
음. 음.
난 그것도 잘 모르겠어. 대구에 평, 평소에 관심 없는 것처럼 행동하다가 갑자기 이제
어, 그러니까요. 지는 맨날 시월 달에도 노원병 나가겠다는 인간이.
예, 노원병, 아니, 노원병만 계속 거기서 떨어졌던 애가 갑자기 대구가 뭐 내가 뭐, 뭐 정치적인 뭐 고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이가 없는 거죠, 진짜.
음. 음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준석이 할 수 있는 지금 강연은 무슨 뭐 보수주의나 민주주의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마삼중으로서 어떻게 해서 내가 세 번이나 이렇게 선거에서 떨어졌지만 중진 소리를 듣고 있는지, 그러니까 마삼중의 어떤 그런 걸 강연하는 게 낫지 않을까.
네. 마삼중. 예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거든요.
아.
이번에도 이준석이 안 되면 정치생 인생 끝난다 그러잖아요.
음, 음. 이미 끝났어요.
근데 아니 근데 그렇지 않아요.
음.
저 이준 저는 이준석이 걔 어서 어떻게 해설한지 또 이제 또 이걸 이어 이어나갈 거라고.
어. 어.
얘는 또 이렇게 그 상황을 또 이렇게 얘기하고 핑계 대는 데는 아주 달인이거든.
어. 아, 진짜 그게 딱 이재명 모습 아닙니까?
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빨리 당에서 나가줘야지. 신당 만든다는데 왜 아직도 당에 안 나가고 있죠? 난 그게 너무 미스테리야.
그러니까요. 음. 아니 날짜도 그때 특정을 해놨었는데 날짜 특정을 해놓고서는 지금도 뭐 국민의힘의 변화를 보고 있다.
아,
윤석열 대통령의 변화를 보고 있다. 뭐 이따위 소리하고 앉아. 그것도 눈에 띄었던 게 천하용인이 간다 그랬잖아요.
예, 예,
천하용인의 용이 누굽니까? 김용태잖아요.
예, 예.
김용태가 안 갔습니다.
아,
김용태가 콘서트에 안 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아, 그날 그 시간에 김용태가 방송에 나간 것도 없어요.
네. 아,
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도 공식적인 활동을 한 게 없고 기사에 나온 거 보니까 사적인 이유 때문에 개인적인 약속 때문에 못 갔다 하거든요.
여자, 여, 여자 만난 건가?
약간 그러니까 네. 뭐 그, 그 모르겠지만 약간 조금 손절하는 분위기도 좀 없지 않아 있고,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이준석이 바로 불과 전에 했던 얘기가 현역 의원들 가운데 여섯 명, 일곱 명이 우리 쪽으로 올 수 있다.
뭐 그럴 수 있겠.
그래서 천하용인 만났을 때 그 명단 리스트도 보여줬다라고 이준석이 직접 얘기했거든요.
어, 예.
그런데 그 현장에 현역 의원 몇 명 갔을까요? 빵명.
아, 어.
한 명도 안 갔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또 천하람이가 했던 얘기가 우리 신당 만들면은 현역 의원들 이십팔 명, 서른 명 가까이나 올 수 있다 했는데 다 어디로 갔습니까? 아무도 없습니다. 네. 그런데도 그날 현장에 이준석이가 했던 얘기, 대구의 국회의원들 절반 가까이 물갈이 될 수 있다. 이러니까 우리가 이제 과대망상증 환자라고 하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 그리고 저 그런 애들 있잖아요.
네.
자기가 이제 자기 말 틀린 거 백 가지는 그냥 다, 다 이제 개무시하고 자기가 어쩌다가 이제 비슷하게라도 맞춘 거 그거 있으면 그거 하나를 갖고 막 난리치는 거예요.
음. 음. 그러면 이제 막 발광 떨죠. 음.
그러니까 예전에 그 뭐 당대표 그 난리칠 때 그 가처분이 한번 인용됐거든요.
음, 음.
그 다음에 얘가 앞으로 내가 가처분 내가 몇 개 몇 개 더 낼 건데 그것도 다 인용될 거라고 그랬는데 한 번도 그냥 그 끝이에요.
음. 아, <laughs> 귀엽다. 어. 바, 바로 그냥 완패, 완패, 완패.
<laughs> 그리고 이준석은 정말 비겁한 게 이준석이 윤 대통령은 막 때리는데 한동훈 장관은 안 때리잖아.
네. 그러니까요.
근데 그거 너무 비겁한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이 약간 한동훈 장관은 정말 그 뭐 지금 보수의 이제 뭐 거의 상징 같은 존재니까 감히 못 때리는 못 때리는 거야.
어. 그렇죠. 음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한동훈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반목하는 사이도 아니고 사실 뭐 거의 윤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한 이런 사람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.
음. 그렇죠.
그러면 때리려면 같이 때려야지. 근데 한동훈 장관은 내가 뭐 어찌고 나랑 같이 동지가 될 수 있다는 이런 뭐 계속 너무 구차해 너무.
<laughs> 아, 진짜 구차합니다. 구질구질한. 어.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이번에 이준석이 또 얘기했던 게 자기를 의식해서 활동을 빨리 시작한 거면은 뭐 이런 또 얘기하더라고요. 이 과대망상치 하고 있으니까 누가, 누가 지를 의식해서 뭘.
그러니까 아니, 아니 그러니까 한동훈은 한동훈 장관은 신경도 안 쓰는데 왜 지가 뭐 네.
<laughs> 아웃 of 안중이잖아요. 예, 안중에도 들어와 있지 않은 애인데 무슨 뭐 한동훈 장관이 지 때문에 무슨 뭐 활동을 시작했다라지 않나.
그러니까 네.
그리고 이번에 오래된 노래님이 얘기해 주신 게 이번 강연할 때 신당 날짜 이십칠일이라고 하더니 일월로 미룬다고 또 <laughs> 얘기했다고 합니다.
아 준석아 밀어 밀어도 두 달을 미루는 건 너무하지 않냐?
<laughs>
<laughs> 야, 내년이다 내년. 씨, 말이 되냐?
그것도 일월에 지금 날짜도 특정을 못했으니까 네, 이게 지금 이월이 될 수도 있고요.
와, 야, 이 자식 불안하네. 진짜 안 나가는 거 아닙니까?
네, 이십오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와, 진짜.
네. <laughs>